아, 그럴만해?
응? 한두 번 당해보나. <laughs> 아우, 씨.
낚시를 즐기시는 여러분 모두가 Asiapro TV GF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민물 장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어요. 야, 지금 갈 데가 좀 힘들겠는데? 여기는 어려워. 앞에 갈 데가 너무 많아. 글로 들어가 봐, 그냥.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늘은 아우랑 같이 왔어요. 오늘 아우가 좀 시간이 돼서 같이 이렇게 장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한번 왔습니다. 오늘 요즘 조황이 며칠째 좀 꽝치고 다녔어요. 오늘은 기온이 그래도 한 22도, 23도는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왔습니다. 야, 못 하겠다. 할 수가 없네. 근데 이럴 때가 좋기는 한데 이게 뚝이지. 야. 그쪽 가봐. 그거 길 있다. 야, 물이 꽉 찼는데? 물이 꽉 찼어.
아이고, 여기 낚싯자리다. <laughs>
아, 여기서 하면 되겠다. 됐다.
아이고.
아, 저기 갈 때 뚝 좋네. 이게 문제야. 이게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고 와가지고. 아, 참 머리 아프다. 오래전에 낚시를 와서 해봤던 곳이긴 한데 그때 당시에는 장어를 못 잡아봤어요. 근데 한번 해볼만 할 것 같아요. 뚝뚝 멀리 멀리 쳐야 되겠다, 그지?
네.
멀리 멀리. 요런데 앞에 톡톡 쳐도 괜찮은데?
저기, 저기, 여기 나무 밑에 있죠.
응. 아, 요 앞에도 괜찮다니까? 요런 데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멀리 쳐보고 가까이도 쳐보고 고루고루 쳐봐야지.
예, 예.
여기 하나 저 방향, 여기 요 앞에, 원래 바로 앞에도 괜찮아. 아니면 저쪽 밑에, 수몰 밑에, 수몰나무 밑에.
아이, 멀리 던질 필요 없다니까. 지렁이 놓고 갔네. 예? 아이고, 지렁이 잔뜩 있다.
잔뜩 있어?
아래로 늘어진다.
늘어져? 밀어버리면 되니까. 미꾸라지를 먼저 껴서 던져볼까?
이렇게 낄까요? 앞으로?
새우?
네, 앞으로.
새우부터 해보려고?
두 개, 두 개 새우 이거 미꾸라지.
네, 그래, 그런 식으로. 그렇게 껴. 그렇게 끼는 게 나아.
이렇게?
꼬리부터, 꼬리 깨기.
그러니까 꼬리 깨기.
등 깨기 하면 잘못하면 또 떨어져. 오늘 미끼는 미꾸라지 새우랑 병행을 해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아무래도 활성도가 떨어져서 뭐 미꾸라지도 뭐 먹기야 하겠지만 새우를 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새우 2대, 미꾸라지 1대. 그러니까 총 6대 중에 새우 4대, 미꾸라지 2대. 야, 너무 저기 하지 마. 나중에 꺼내기 힘들어. 아, 요렇게 요령껏 움직이면 딱 저기 되지. 그 던지기는 잘 던졌는데 그 갈대가 걸려가지고 진상이구나.
그러게요. 아이.
새우 떨어져서 보나마나 볼 거 없어. 좋구만. 약간 뛰어도 돼. 너무 바짝 붙이려고 하지 마.
에이.
나는 이게 멀리 치는 게 아니고 멀리 칠 필요가 없어요. 떼짱 앞에 딱 좋을 것 같아. 나는 이거 멀리 안 칠 거야. 멀리 칠 필요가 없어. 여기 저쪽보다는 여기가 더 좋아 보여. 이쪽이. 멀리 안 쳐도 돼.
아, 형님이 제일 좋다니까, 그 자리가.
여기가 멀리 칠 필요가 없어요. 바로 앞에 여기 좋아. 딱이라니까. 새우도 일부러 굵은 거로 골라서 왔지. 아, 이 정도면 대물 하나 물어야 되는데, 새우가. 진짜 좋은데.
나도 큰 놈 하나 저거 다 떨어뜨려 놔갖고. <laughs>
아깝게, 내가 그거 엄청 아깝다니까? 큰 거로 골라가지고 던졌는데 딱 떨어져 봐. 제일 아까워. 좀 더 멀리 던지, 저 안에다 탁 집어넣으면 좋아 보이긴 하는데,
모기 엄청 많을 것 같다.
너무 바짝 붙이려고 하지 말고. 됐다. 좋다. 뭔가 하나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릴은 잘 던져. <laughs> 근데 이
저 안에다 쏙 집어넣었으면 좋겠는데. 자, 실력을 발휘해 보겠습니다. 아주 저 안에다 쏙 집어넣어야지. 아우! <laughs> 내 이렇다니까, 씨. 야, 글로 파고 들어가시오.
잡아.
아, 저기 마음에 드는데 그 안에 쏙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포물선을 그려야 나가니까 안 되는 거야. 됐다.
됐다.
이야, 봤지? 야, 대물이다. 쏙 들어갔어, 그 안에. 기막히게. 이 태안권 수로로 왔는데 이 수로 밑에, 수로권 밑에 그 기수지역이 있어요. 바닷가하고 만나는 기수지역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아는 아우랑 같이 와서 아우 세대 많이 펴지 않았습니다. 저 세대 해서 이렇게 요 수로권 기수지역에서 만나는 수로권 중상류권에서 장어 낚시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네.
아이씨.
앞치기로 하라니까. 가까운 데는 앞치기로 해야지. 이 느낌이 확 처박힐 것 같은데 이거 뜬장 앞에 딱 좋잖아. 뻘에 뜬장에 갈 때도 있고. 너 낚시하나 보다. 장어 낚시 온 거 아니야? 말뚝 박는 소리 나는데? 그지? 못 들었어?
하잖아요. 지금 말뚝 소리 나잖아.
어디서 하지? 추수할 때 추수가 끝나고 나서 11월 달까지 정말로 나오는지 제가 한 11월 달에 이렇게 한번 낚시를 직접 답사를 가서 찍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저 아랫역 뭐 전라도권이나 이런 뭐 섬지방들은 뭐 11월 달, 12월 달까지도 나온다는데 이쪽 뭐 중부권은 11월 달까지는 글쎄 모르겠어요. 11월 달에는 제가 갑오징어나 쭈꾸미철 그리고 붕어 낚시까지 다니기 때문에 장어 낚시는 11월 달에는 사실 해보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올해 첫 시도로 한번 해서 정말 11월 달까지 장어가 나오는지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충족되긴 하는데 완전 말뚝이네.
이거 꼬라지.
건드려?
근데
가만히 있어봐. 조용히 있어봐.
바로 앞뒤다 나는 거. 봐봐.
한다.
예.
달이 상당히 밝아요. 달의 온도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지금까지는 뭐 살짝살짝 건드는 입질 외에는 뭐 특별한 입질이 없어요. 달이 지금 반달이 넘었어요. 거의 많이 컸는데 달빛이 이렇게 밝아요. 밝아서 밝기도 하고 요즘 또 기온이 좀 많이 내려가서 입질이 없네요. 그리고 좀 주변이 좀 소란스러워요. 차가 아직 좀 많이 다니는 시간이라서 입질을 글쎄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달빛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근데 입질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 너무 아쉽네요. <laughs> 입질까지 여기서 탁 달빛에 낚싯대 끝, 릴 끝보기 케미가 딱 꺾이는 영상이 찍히면, 뭐 왔어?
미꾸라지 입질해.
오, 야, 떤다. 4번대 아우가 세대 갖고 하고 있는데 입질을 하는데 뭐가 떨어요. 떠는데 모르겠어요. 떠는 건 거의 잡어인데 장어 같으면 끄는데 떨어요. 확실히 좀 기온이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장어들의 움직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몇 시야?
7시 4 반.
7시 반?
네.
아, 달빛이 상당히 밝네요. 자, 입질이 없어서 다른 곳으로 자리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좋은 걸 안 먹네, 이놈들이. 새우 아까워 죽겠다, 야. 큰 거 골라서 꼈는데. 보리새우. 줘봐. 그좀 한번 헹겨라. 이리 와. 보여?
어휴. 장갑은 여기다 벗어놓고. 자, 지금 기수지역 수로권에서 낚시를 하고 있다가, 물론 뭐 달이 뜨고 기온이 내려가서 잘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가기 좀 아쉬워서 아우랑 좀 한참 만에 출조를 해서 지금 다른 기수지역으로 지금 자리 이동을 하고 있어요. 다음 장소에서 뵙겠습니다. 포인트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해서 지금 소란스러울까봐 지금 불을 켜지 않았어요. 지금 살짝 요 아래 내려가야 되거든? 봤지? 오케이, 이거야, 바로 이거야. 오늘 태안권 수로로 민물 장어 낚시를 아는 아우랑 둘이 출조를 했는데, 입질이 없어서 낚시를 하다가 다른 그 바닷가 기수지역 쪽으로 이동을 해서 대략 약 한 50분 정도 낚시를 해봤는데, 현재까지 장어 입질은 전혀 볼 수가 없었어요. 아마 이번에 그 달이 뜨고 달도 뜨고 또 기온도 내려가서 아마 장어의 활성도가 상당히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이제 장어 낚시 시즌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아무튼 남은 시즌 기간 동안 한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장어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아시아프로TV GF가 되겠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아낌없는 사랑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철수하겠습니다. 좀 추워졌어요. 콧물도 나오고.